사 번 요약하자면은 세 개끼리 합을 A, B, C, D라고 하고 그 합이 일정하다라고 해. 피큐를 구하라고 하는데 A하고 D를 보면 요 세 개끼리 합이 같죠? 근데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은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나머지 두 개끼리 합이 같아야 돼. 그래서 큐엑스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일은 이엑스 플러스 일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. 정리를 해주니까 이렇게 없어지지? 큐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. 마찬가지 방법으로 씨디를 보면 합이 같죠? 근데 x세제곱 더하기 x제곱이 공통이니까 나머지 두 개 피엑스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. 다 오른쪽으로 넘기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. 그래서 피큐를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가 되네. 이 번. 오 번 이제 가로, 세로, 대각선이 다 육 엑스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로 같다고 해. 그럼 이제 정석은 여기 대각선을 이용해서 요 칸을 구하고 다시 요 세로를 이용해서 요 칸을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이 합이 필요 없죠. 어. 요 세 개가 요 세 개랑 같으니까. 근데 요 칸은 이제 중복이니까 공통이니까 나머지 두 개끼리 합이 같은 거지. 사 번 문제랑 좀 비슷한 아이디어. 그래서 이엑스 빼기 이 더하기 가는 뭐 가가 에프엑스를 하지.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더하기 사엑스 마이너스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. 이제 원래 암산을 시키고 싶은데 어쨌든 정리를 좀 하고 왼쪽 우변으로 모여 보내주면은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일. 따라서 에프십은 백 더하기 삼십 빼기 일에서 백이십구. 유형 이의 팔 번 A 플러스 B, A 빼기 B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이에이 플러스 B를 구하래. 이거는 뭐 우변의 식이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은 둘을 연립하라는 소리겠지? 그치? 어, 그래서 연립을 할게. A 더하기 B가 이제 blah blah 나와 있고 A 빼기 B가 이렇게 blah blah 나와 있는 상황에서 두 식을 더하자 이거지. 어. 더하면은 좌변은 이에이가 되는 거고 우변은 둘을 더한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와이 이거 같이 보고 있어야 돼. 더하기 팔 와이 제곱. 음. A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더하기 사 와이 제곱이 돼.
뭐 정석은 A를 구했으니까 대입해서 B도 구하면은 끝나겠지, 그쵸? 어. 근데 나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만 구하면 되니까 이에이 플러스 B를 어떻게 봤냐면은 A 더하기 A 플러스 B로 봤어. 그렇다 보니 A는 이미 구했죠, 위에서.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사와이 제곱. A 플러스 B가 있죠. 어. 이걸 보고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거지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삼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엑스와이 플러스 칠와이 제곱. 사 번이 되겠네. 유형 삼의 십삼 번 x제곱의 계수와 x세제곱의 계수가 각각 마이너스 육하고 오래. 그럼 천천히 x제곱 먼저. x제곱이 나오려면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으면 되겠다. 그러면은 사 빼기 에이비 이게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지. 그래서 에이비가 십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, x세제곱도 구해보면은 요렇게 묶으면은 요렇게 묶으면 되겠네. 그래서 삼 빼기 a 요게 이제 오. 그럼 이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집어넣으면 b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. 음. 그래서 b 빼기 a를 구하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. 삼 번. 십사 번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하니까 천천히 어떻게 x세제곱이 나오는지 요렇게 묶으면, 그 다음 요렇게 묶으면, 요렇게 묶으면, 요렇게 묶으면 엄청 많네. 그래서 밖에 거부터 차근차근 해주면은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, 플러스 십육, 플러스 삼, 마이너스 구에 십구니까 십 되겠네. 삼 번. 십오 번 전개식에서 상수항과 계수들의 총합이 마이너스 이십팔이다. 상수항과 계수들의 총합이 마이너스 이십팔이다 하면은 얘를 하나하나 전개하는 게 아니라 얘를 에프엑스라 뒀을 때 에프일이 마이너스 이십팔인 거야. 어. 얘를 에프엑스라 두면은 에프엑스는 뭐 상수항부터 시작해서 이제 전개식이 있을 거 아니야. 음. 다 더한 건 에프일이죠. 어, 에이 영부터 에이 삼까지 더한. 그래서 일을 집어넣어. 에프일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빼기 삼 에이 암산 연습 좀. 음. 얘가 마이너스 이십팔인 거야. 전개는 나중에 해도 돼. 마이너스 이십팔 이렇게 두니까 전개 안 하는 게 더 이쁘죠? 일 빼기 삼 에이가 칠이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, 마이너스 삼 에이는 육, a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에프엑스라고 둔 식은 x 빼기 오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. x제곱의 계수 구하라고 하지. 그러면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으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이 최종적인 정답. 십육 번 주어진 전개식에서 엑스 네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. 우리가 이때까지 요 계수는 이렇게 짝을 지어서 구했었지. 그렇다 보니까 얘도 역시나 짝을 지어서 구할 거야. 그러면은 제곱이니까 요 식이 두 개 있다는 소리겠지. 일 더하기 x 더하기 이 엑스 제곱 삼 엑스 세제곱 땡땡땡 사 엑스 네제곱 십 엑스 십 제곱. 이게 지금 두 개 있다는 소리인데 엑스 네제곱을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 사 엑스 네제곱 뒤서부터는 엑스 네제곱이 나올 수가 없어. 음, 이 항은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. 그래서 얘를 좀 바꿔서 쓸게. 일 더하기 x 더하기 이 엑스 제곱 삼 엑스 세제곱 사 엑스 네제곱 일 더하기 x, 제, x 이 엑스 제곱 삼 엑스 세제곱 사 엑스 네제곱으로. 둘이 같은 식은 아니지만 문제 답을 구하기에는 뒤에 게 필요 없으니 이렇게 바꿔서 쓰겠다 이거죠. 그 다음에 역시나 이제 짝을 지어주면은 일이랑 이제 사 엑스 네제곱 묶어가지고 사 더하기 요렇게 묶어가지고 삼 더하기 요렇게 묶어가지고 사, 삼, 일, 사 요렇게. 사가 네 개니까 십이, 삼이 두 개니까 육, 열여덟. 유형 사의 이십일 번 다음 식을 전개한 것으로 옳은 것은, 이거는 그냥 네 번 곱셈 공식 쓰면 되죠. 어, 그래서 첫 번째 거 쓰면은 에이제곱, 비제곱, 씨제곱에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에이제곱, 비제곱, 씨제곱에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음. 제곱, 제곱, 제곱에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제곱, 제곱, 제곱에 곱한 거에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. 계산하니까 이 에이제곱, 비제곱, 씨제곱이 총 네 개씩 있고, 음.
다음 천천히 지워주면은 얘가 이렇게 사라지네. 얘도 이렇게 사라지고 얘도 이렇게 사라지고 어, 답은 이제 이 번이 되겠지. 혹시나 이제 귀찮다, 지금 방법이 귀찮다라고 하면은 똑같은 항이 좀 있으니까 치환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죠. 앞에 거 두 개를 봤을 때 a 플러스 b를 내가 large a로 하고 치환하면은 주어진 식은 a 플러스 c의 완전제곱, a 빼기 c의 완전제곱이지. 요거는 이제 중학교 때 많이 다뤘으니까 잘 안 보이면은 그냥 전개해도 되는데 얘는 이 large a 제곱 더하기 이씨 제곱이 되겠죠. 가운데 있는 그 항만 다를 거니까. 마찬가지 논리로 이제 c를 앞으로 당겨가지고 보면은 c 더하기 a 빼기 b, c 빼기 a 빼기 b. 그러니까 c를 앞으로 당기면서 동시에 얘를 마이너스로 묶은 거지. 음, 그치? 그렇다 보니까 a 빼기 b를 b라고 두면은 c 더하기 large b 제곱, c 빼기 large b 제곱, 이씨 제곱, 이 large b 제곱. 따라서 얘를 다 더하니까 이 large a 제곱, 이 large b 제곱 플러스 사 씨 제곱이고 다시 돌려주는 거지. b 제곱 이의 a 빼기 b 제곱 더하기 사 씨 제곱. 역시나 얘도 아까랑 이제 똑같은 전개 방법으로 전개를 해주면은 사 에이 제곱 더하기 사 비 제곱 사 씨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. 이 식들을 좀 보기 힘들어하는 아니면은 다른 방법을 추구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푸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어차피 나중에 뒤에 치환 나오니까. 이십이 번 요런 게 이제 힌트로 나와 있고 얘를 물어보네. 어. 앞에 있는 걸로 얘를 뭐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요 식이 결국에는 요걸 전개했을 때 나오는 게 확실하니까, 그쵸? 얘 전개 공식은 알고 있으니까 아, 여기서 얘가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그냥 얘 전개 a제곱, b제곱, c제곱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이십오. 이제 구하려고 하는 게 여기 있고, 이제 여기 힌트 A, B, B, C, C, A가 얘 두 배네. 어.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얘를 두 배 하면 얘가 된다는 거니까 빼기 사는 이십오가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얘만 건드린 거지 나머지는 그대로 둬. 그럼 넘어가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이십구가 되는 거지. 이 번. 이십삼 번도 역시나 어, 이런 모양들이 얘를 계산했을 때 나올 거라 예상을 하죠. 그래서 계산을 먼저 하는 거야. 안 나오면 뭐 다른 방법이 있겠지. 일단 먼저 계산하면은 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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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, 곱한 거에 두 배. 이렇게 하니까 있죠? 얘가 육십이가 되는 거고, 이제 요만큼 비교를 해보면은 그냥 두 배는 아닌 듯. 음. 그냥 두 배는 아니고 마이너스 두 배 하면 되겠네. 그럼 마이너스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육, 이제 사십, 삼십육이 되겠지. 유형 오의 이십오 번 주어진 식을 전개하라고 해. 그러면은 이제 <laughs> 이런 모양을 보면은 어떤 곱셈 공식이 생각날 거고, 그랬을 때 x제곱 빼기 사, 어, 마냥 전개하지 마시고 얘만 인수분해 한번 해주면은 x 플러스 이, x 빼기 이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. 음. 요 밑줄 친 것끼리 묶어보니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곱셈 공식 형태죠. 그래서 x 세제곱 더하기 팔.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거 x 세제곱 빼기 팔. 따라서 x 세제곱 더하기 팔에 x 세제곱 빼기 팔. 제 차수는 좀 크지만 형태만 보면은 합차죠, 합쳐? 가운데 부호만 다르니까. 그래서 앞에 거 제곱하니까 육 제곱, 뒤에 거 제곱하니까 육십사. 빼면 되겠지. 일 번. 이십육 번. 이제 하나는 a 빼기 일, 하나는 a 플러스 일. 정육면체 부피를 이제 에이비 그걸 더하라고 하니까 간단하네. A 빼기 일의 세제곱 더하기 a 플러스 일의 세제곱 이렇게. 음. 얘 그냥 전개하면 되겠지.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a제곱 더하기 삼의 a 마이너스 일. 음. 한 번 더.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삼 에이 더하기 일. 그러면은 짝수 번째 적힌 애들이 다 날아가죠, 서로. 홀수 번째 두 배니까 이 에이 세제곱 육 에이. 일 번. 이십칠 번 옳은 거 고르래. 기역. x 빼기 이의 세제곱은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의 x제곱에 이 하나 더하기 삼 엑스에 이 두 개 빼기 이 세제곱 팔. 정리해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빼기 팔. 좌변에서 시작해서 우변이 나오나 체크하는 거야. 같이 보는 게 아니라. 기억은 맞죠? 니은 공식이네. 음. 형태를 먼저 잘 봐야 돼. 형태 보니까 x 빼기 y의 제곱 곱한 거에 부호 반대 제곱. 아, 이거는 세제곱 빼기 세제곱 공식이었어. 니은 틀렸죠?
디귿 한번 합차로 분리를 해주면은 x 플러스 y, x 빼기 y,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, x제곱 빼기 xy 더하기 y제곱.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이제 짝을 지어주면은 공식이었죠. 앞에 거 세제곱, 뒤에 거 세제곱 더해. 마찬가지로 요것도 공식이죠. 앞에 거 세제곱 빼기 뒤에 거 세제곱. 음. 그래서 식을 다 했으니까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에 x세제곱 빼기 y세제곱. 다시 이제 형태는 합차죠. 그러면은 앞에 거 제곱이니까 육 제곱, 뒤에 거 제곱이니까 어, 지금 맞네. 리을 x 플러스 y 플러스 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. 뭔가 형태가 그 세제곱 공식 같은데 x 플러스 y 플러스 이 있고 얘 제곱, 얘 제곱, 얘 제곱까지 제곱, 제곱, 제곱 다 있고 곱한 거에 부호 반대, 곱한 거에 부호 반대, 곱한 거에 부호 반대. 어. 세제곱 공식에 해당하는 재료 다 있죠. 어. 그렇다 보니까 그러면 세제곱, 세제곱, 세제곱 해주고 곱한 거에 마이너스, 곱한 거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, 곱한 거에 마이너스 세 배, 곱한 거에 마이너스 세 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. 어, 오른쪽에 잘 적혀있네. 리을도 맞고. 기역, 디귿, 리을이 되겠네. 이십팔 번 전개가 옳지 않은 거는 일 번 삼 엑스 빼기 이의 세제곱, 앞에 거 세제곱 이십칠 엑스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앞에 거 제곱이니까 구 엑스 제곱에 이 하나 더하기 삼에 앞에 거 하나 뒤에 거 둘, 삼 엑스에 곱하기 사 빼기 뒤에 거 세제곱. 정리를 하니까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 제곱 삼십육 엑스 빼기 팔. 전개하고 비교해보니까 어, 일 번부터 틀렸네. 음, 답은 일 번. 이 번 보시면은 형태 맞는지 확인. x 빼기 y의 제곱 곱한 거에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. 이 번 맞고, 얘는 이제 이십칠 번에서 했으니까 맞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, 제곱, 제곱, 제곱 곱한 거에 마이너스 곱한 거에 마이너스 곱한 거에 마이너스 있으면은 세제곱, 세제곱, 세제곱에 세 개 곱한 거에 마이너스 세 배 맞고, 뭐 요거는 이제 얘를 뒤로 넘겨서 합차로도 풀 수 있는 거긴 한데, 어쨌든 결론은 얘 제곱, 얘 제곱, 얘 제곱 나오면 되는 건데 다 잘 나오죠. 어. 틀린 건 일 번.
이십구 번 전개식에서 그럼 전개하라는 소리겠지. x제곱의 계수가 십이라고 하니까 다 전개할 필요 없는 것 같아. 어, 그래서 얘 전개하다가 얘까지 나오면 멈출게. x세제곱 삼 에이 엑스제곱 플러스 blah blah 더하기 x제곱 플러스 blah blah. 음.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얘만 필요하지. 삼 에이 플러스 일, 이 십이다. a는 삼이 되는 거. 되게 쉽네.